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오늘의 행사는 자연과 예술을 융합하여 문화와 숨쉬는 소흘읍, 주민의 화합과 행복지수를 높게 만드는 소흘읍, 소흘읍을 찾아주시는 분들께 즐거운 추억을 담아가는 그런 소흘읍을 만들고자 노력하였습니다.
어, 대한민국에서 가장 이 문화마을로, 문화마을로서 잘 이루어졌다. 소위 얘기하는 요즘은 이제 공동체라고 하는데 이 커뮤니티입니다. 이 공동체 마을로서 가장 깨끗하고 가장 문화예술인들이 잘 갖고 놓고 또 이곳에 계신 또 거주하는 주민들이 이렇게 아름답게 마을을 잘 가꾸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기점을 통해 갖고 우리 고모리 이 지역이 좀 더 이 문화마을로서 확대 지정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여기는 우리 주민뿐만이 아니라 수도권의 많은 분들이 마치 힐링할 수 있는 도시고 또 문화를 즐길 수 있고 문화와 함께하는 그런 마을로서 성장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우리 소흘읍은 포천시 관문으로서 여러분들의 끊임없는 노력으로 지속적인 발전이 이어져 왔고, 세종 포천 민자고속도로의 구간 중 구리 포천 구간이 개통되어 발전 잠재력이 포천시에서 가장 많은 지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발전에 발맞추어서 오만 소흘읍민 여러분의 단합된 힘을 보채로 소흘읍이 더욱 화합하고 사랑하는 따뜻한 분위기가 확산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게, 여러분들께서 솔선수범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 행복하시죠? 예, 그리고 오늘은 아마 아, 이 행사에서 많은 즐거운 이런 또 어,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또 정치하는 사람들이 너무 길게 이야기하면 김 빠지겠죠? 네, 그리고 제가 오늘 기분이 좋은 것은 여기에 우리 그 노인 회장님을 비롯해서 어, 우리 소흘읍, 또 소흘읍뿐만 아니라 포천 많은 관내에 우리 그 젊은 학생들, 어린 학생들까지 다 한자리에 모인 것이 정말 보기 좋습니다. 우리 포천의 희망을 보는 것 같아서 굉장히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저 푸른 하늘 새들처럼 날개를 달고 와야죠. 이리저리 돌아보면서 어느 천년에 내게 오나요. 더 늦기 전에 돌아와요. 빨리 빨리 오세요. 사랑 오로지 나의 사랑, 내리막 보고픈 나의 사랑. 어야 내가 내가 간다 그리운 내 곁으로. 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자, 여러분, 이 노래에 안무가 있습니다. 보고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여드릴게요. 헤이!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터벅터벅 그 걸음으로 어느 세월에 안 내게 오나요. 저 푸른 하늘 새들처럼 날개를 달고 와야죠. 이리저리 돌아보면서 어느 천년에 내게 오나요. 더 늦기 전에 돌아와요. 빨리 빨리 오세요. 사랑 오로지 나의 사랑, 내님아 보고픈 나의 사랑, 어허야 내가 내가 간다. 그리운 내님 곁으로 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 자, 안무 개.